마지막 한 조각. 근데 이거 빼면 이거 날아갈 것 같아. 이거 아까 휴지통에 올려놓고서. 오! 오! 어! 저는 태닝하고 지금 물에 한번 더 들어갔다가 좀 정신 차리고 나왔습니다. 노을이 이제 볼 시기라서 굉장히 아름다워요. 지금 이제 노을 질 시기가 오다 보니까 지금 가실 분들은 다 빠지고 이제 석양 노을 보신 분들 저 포함해서 <laughs> 이제 노을 보실 분들 위주로만 남은 것 같아요.
ครีมครับไอศครีม
저는 이제 태닝을 하고 이제 물에 들어가서 좀 정신 차리고 나와가지고 물놀이 하는 동안 이제 그랩으로 이제 도미노피자, 태국에도 도미노피자 있거든요. 그래서 도미노피자 주문해가지고 해변에 여행 왔으니까 4차 안주. 이게 진짜 아침부터 천천히 술 마시면서 태닝하고 물놀이 하다 보니까 이게 술도 빨리 깨면서 또 여행까지 오니까 술이 안 채더라고요. 도미노피자. 금액은 299바트인데 제가 그랩에서 할인받아가지고 조금 더 저렴하게 주문했어요. 근데 지금 휴대폰으로 가격이 적혀 있으니까 잘 안 보입니다. 그래서 결론은 299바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신피자. 그리고 태국은 항상 피자를 시키면 이렇게 막 케찹을 줘요. 케찹. 케찹을 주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향신료 2개. 와. 원래 이게 9인치랑 12인치가 있었는데 이제 원장님이랑 저랑 이제 4차로 먹다 보니까 양이 많잖아요. 그래서 9인치로 시켰는데도 양이 꽤 커요. 음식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최대한 휴지통을 <laughs> 활용해서 올렸는데 떨어질 것 같아요. 원장님, 저도 한 잔. Cheers. 원장님 드셔보세요. 지금 휴지 받침대가 자꾸 흔들리고 있으니까 떨어질 것 같다고. 와, 태국에서 도미노피자 이거 할인받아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했거든요. 아까 환율로 따졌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 10,300원 나왔어요. 저는 중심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쪽 부위를 뜯을게요.
이게 mushroom 피자래. Mushroom 피자. 막 6가지의 뭐 치즈가 들어간 mushroom 피자라고 하는데 6가지의 치즈가 뭐가 들어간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 향신료를 줬으니까 뭔가 이유가 있겠죠? 이건 바질 같은 느낌인 것 같다. 바질. 지금 바람 불어가지고 날릴 거를 감안해서. 하나는 빨강색이에요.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조금만. 태국에서 도미노 피자를 먹을 줄이야. 신피자니까 굉장히 얇고 태국에서 시켜 먹는 피자치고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쉬운 건 피클이 없다. 여기다가 원장님 손도 보이게. 감사합니다. 아까 싱어 맥주 먹다 남은 거 있어가지고 시원하게 먹으려고 얼음에다가 담궈놨어요. 시원하게 먹으려고. 엄청 시원해졌어. 와, 이번에 해변에 와가지고 술도 원 없이 먹고 맛있는 음식도 원 없이 먹는 것 같아요. Cheers! 맛 어떤 것 같아요? 맛있어.
근데 그 우리가 먹었던 트러플 mushroom 피자보다 좀 싸서.
원장님이랑 전 태국 여행 왔을 때 시암앤시암 룸서비스로 먹은 mushroom 트러플 mushroom 피자가 진짜 맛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를 능가하고 따라잡을 수 있는 피자집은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태닝하고 물놀이하고 오니까 정신이 멀쩡해졌어요. 마침 또 이렇게 노을 지고 있고. 지금 원장님은 이 피자가 자꾸 바람 때문에 떨어질 것 같다고 해서 제가 뜯어서 드리는 거예요.
<laughs> 초짜들은 이러더라고. <laughs> 어디에 잡힐지 모르니까.
근데 피자가 진짜 딱 가격 대비 딱 괜찮다. 그렇게 많이 크지도 않고. 근데 만약에 원장님이랑 1차, 2차로 먹었으면 12인치 시켰는데 이제 4차 안주다 보니까 그냥 좀 작은 거 시키자. 이따 또 저녁도 먹어야 되니까.
아, 다 걔네들이 계란 까줘. 아, 걔네들이 계란 까줘서.
원장님은 배부르대요. 와, 이제 점점 노을이 지고 있고 이제 선셋. 근데 이 아름다운 선셋을 보고 가야 되는데 다들 지금 빨리 해산했습니다. 태국은 항상 올 때마다 느끼지만 피자에 항상 이 케찹을 주더라고요. 케찹. 그래서 이 케찹 한번 찍어 먹어봅시다. 왜 주는지.
뿌려 먹어야 돼.
아, 뿌려 먹는 거예요?
뿌려 먹어야 돼.
아, 찍어 먹지 말고? 우리나라는 보통 핫소스를 주잖아요. 태국은 항상 케찹만 줘요. 우리가 아는 그 케찹 맛. 진짜 그 감자튀김에 찍어 먹는 그 케찹 맛. 더 짠데요? <laughs> 엄청 짜져요. 피자 자체도 짜잖아요. 더 짜졌어요. 전 차라리 이게 제 취향. 약간 우리나라 치면 안 매운 신라면 스프, 라면 스프. 라면 스프 느낌이에요. 라면 스프. 확실히 해변이니까 지금 다들 막 인스타 사진 찍고 저같이 유튜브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도 있고. 와, 아름답다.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기록해 놓으면 제가 태국 오고 싶을 때 제가 이 영상을 보잖아요. 태국 진짜 배달 시스템 좋지 않아요? 그랩으로 이 해변으로 바로 앞에까지 갖다 줘서 바로 갖고 와서 해변 자리에서 또 먹고. 진짜 바삭합니다. 얇아요. 진짜 얇죠?
있어?
그냥? 나 배불러. 그만.
하나씩 비우면 되겠다.
배불러. 나 빨리 먹어. 짜기만 해? 더 맛있어?
응? 응?
짜기만 해? 더 맛있어.
이걸? 짜요.
맛있네.
그냥 맛보단 짜. 그냥 짜. 매번 원장님이랑 태국 여행 왔는데, 태국은 항상 어딜 가도, 오. 태국은 어딜 가도 항상 피자집에서 항상
피자 진짜 많이
케찹. 이거는 아까 먹다 남은 소주. 술 먹는 남동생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맛있어. 근데 아까 다 썼죠? 조미료.
날라갔어. 날라갔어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 하고 날라갔어요.
혼술하시는 <laughs> 분들을 위하여 치얼스. 마지막 한 조각. 근데 이거 빼면 이거 날아갈 것 같아. 이거 아까 휴지통에 올려놓고서. 오! 오! 어! 사고 칠 줄 알았어요. 모래 다 묻었어요, 지금.
버려.
왜 버려요, 음식을. 끝부분만 좀 떨구면 되겠다. 모래가 다 묻었어. 역시나 나의 예상은 늘 똑같음. 소주에 개생물체 하나가 있긴 하지만 뭔지 모르겠어요. 모래가 조금 있어도 뭐 먹고 안 죽으면 되지 뭐. 원장님은 계속 입모양을 버려 버려. 저는 근데 음식 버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.
View가 너무 아름다워서 멍 때리고 있었어요. 아까 <laughs> 태닝 가다가 먹다 남은 단감. 와, 해가 진짜 점점 내려오니까 sunset이 미쳤어요. 손으로 먹어도 되겠죠? 인간적이게. 이 아름다운 sunset을 혼자 봐서 너무 미안해요. 정말로 아름다워요. 보석같이. 저 색깔 보면 딱 알죠? warm tone 느낌으로 진짜 햇빛이 저의 몸을 태워버릴 것 같은 느낌. 저는 이제 마지막 남은 술을 비우고 sunset 좀 보면서 휴양 좀 즐기고, 저녁에는 이제 태국 친구 birthday 축하 파티 하러 Korean 바베큐 먹으러 갈 겁니다. 늘 항상 실수해. 난 완벽하진 않으니까. 두 조각 남았네. 진짜 맛있어요, 과일 지금. 어? 이름 기억나요?
남문?
람뭇? 응, 어! 버린 거 아니에요.
그래요, 없었습니다.
떨군 거예요. 아, 주워 먹고 싶지만 모래가 너무 많아서 집에 가서 샤워도 하고 이제 또 Korean BBQ 먹으러 가야 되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 View가 진짜 아름다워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근데 이 아름다운 sunset을 두고 아까 그렇게 많던 사람들이 다 사라졌어요. 이 아름다운 view를 봐야지. 진짜 아름다워요. 잘 먹었다, 알차게.